되려나? 청까지 가져오면 진짜 곱창 느낌 나는 거야. 가운데 먹자.
그냥 심플하게 하자.
그래. 이것도 하지 말까?
하지마, 하지마.
하지 마. 아, 치워.
할, 할까? 저, 밥, 나.
어, 이거는?
앉아 있을까?
앉아있어. 찍던가.
아니, 잘 찍어봐. 별로야.
아, 뭐가 별로야.
뭔가, 뭔가 별로처럼 보여.
네가 별론 거야, 그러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사할 생각 있으세요?
하고 있는데.
장사할 생각 있냐고요.
하고 있는데. 좀 둘러봐, 둘이.
그래.
곡에 대한 스코어예요. 그래서 악보를 먼저 삼 페이지, 그다음에 바이닐 뒷면 사 페이지.
음.
귀여운 노트도 보실래요? 작업 노트로 만들었는데요. 네. 그리고 이제 이게 다 없어 밑에. 내가 다 꺼냈어. 여기도 없고.
많이 팔았네?
일 호가 많이. 우리가 소멸하는 방법. 읽어보세요. 빨리 읽어보셔야 돼요. 이제 끝나서.
이야.
응. 첫째 날이랑 완전 차이 난다.
그지?
응.
색깔이 되게 오묘하네.
그러니까 촌스럽지도 않고 색깔이 딱 예쁘다.
인공도 있네, 이게.
오, 예쁘다. 잘 샀는데? 약간 그런 거 같아. 청와대에서 선물 받은 것 같아.
대한민국 정부 이렇게 써있고.
어.
이게 그건가?
하고 기다려.
어, 털지 말아라.
털지 않아.
어, 디테일 중요하지.
나는 이렇게 나도 근데 엄청 털거든.
어.
In season two, a show I don't even care about. I can't believe for the things that came. I'm gonna take my road, make my road. I'm gonna walk on by all night long. I'm looking for a home, for a home. I'm gonna march till down, on and on. Walk, walk high, seasons go by. Walk, walk by, suddenly I walk, walk high, secret can't lie. Walk, walk till the day I die. I'm gonna change my tone, change my tone. I'm gonna sing it out.
잠깐만. 너는 카레 이름 뭐야?
어, 포크 빈달로를 개조했어.
날로 빙달로.
어, 돼지고기랑 빈달로 페이스트라는 이 저거를 쓴 거거든.
음. 음.
그 빈이 식초고 그래서 식초로 또 약간 매콤한 그 한식 정향이랑
음. 음. 맛있겠다. 음. 맛있겠다.
꼬마기는 카레 이름 뭐야?
채소 튀김 카레.
음.
채티카.
오, 채티카.
오.
맛있겠다.
음.
이건 날로 커리. 뭐, 뭐 보는 거야?
어?
갑자기 급조하네?
뭐야?
아니, 나는 코코넛, 아니, 코코넛, 이제 캐슈넛 카레를 언, 언제나 해보고 싶었는데, 뭐 일단은 이게 제일 비슷해 보이니까, 여기에 캐슈넛을 넣으면 되겠지?
이거 이렇게 맛있. <laughs> 이거 너무 맛있어.
얼려놓을까? 좀 남은 거?
어, 좋아.
오, 좋다, 좋다.
이거 얼려 먹으면 좋을 것 같아.
응,
내가 잘 샀지? 응. 거의 사냥도 샀어.
응. 진짜 맛있어.
거의 사냥?
응.
거의 사냥 나 먹어도 돼?
기름.
나 거의 사냥꾼 할래. 아니, 좀, 아, 나 좀 이따 먹을래, 좀 이따.
사냥꾼 해. 이거 요거 써서 하는 건가?
어제 비닐 필요 없었잖아. 이 정도면 되겠지?
아보카도 중간 향신료를 뭘 넣을까? 맛 다, 맛 다 달라.
진짜?
응,
대박이다.
다들 대단해.
기가 막히네. 대박 나겠다 우리. 냄새만 맡아도 알지.
왜 너무 잘 되면 안 돼 우리?
아니 너무 맛있어 보여 근데.
맞아.
빨리 입에 넣고 싶다.
아니
내가부터?
이야기해주고 같이 먹어보자.
그래, 일단 덜어.
알겠습니다.
얘는 양송이 캐슈넛 크림 카레고, 그리고 완전 비건이고,
어떤, 어떤 향들이 또 들어갔는지.
어, 정향이랑 카드뮴이랑 그린 카드, 그린 cardamom이랑 그린 cardamom이랑 살짝 달달한?
카드뮴?
원래 캐슈넛 크림 좀 달달하거든.
먹어볼게요.
캐슈넛 밀크 들어갔는데 별로 안 느끼하고.
맞아.
맞아, 맛있어.
그때 먹었을 때 느끼했거든.
살짝 느끼했지.
어, 그때 느끼했어.
그게 어, 센, 센 맛이라서 그 중화시켜주는 것 같아.
아, 중간?
뭔가 돈을 낼 가치가 있어. 그 그냥 일반적으로 낼 수 있는 맛인 느낌이 아니고 느낌이 아니라서 사 먹을 법한 것 같아.
어쨌든 그게 답니다.
와.
아주 짧은 시간 아주 좋은 성과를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자, 일단은 퍼봅시다 이것도.
네.
나 너무 기대돼.
이 빈달루 페이스트를 보고 이게 되게 한국의 정서와 잘 맞겠다라는 생각을 했어.
음.
보면서도 너무 이국적인 것 같아서 일단은 변형을 시켜가지고 핵심적인 애들만 넣고 마늘을 오히려 추가한, 그래서 이름을 이제 날루 페이스트로 만들어봐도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넣었고, 조리 방법은 이제
음. 음. <laughs>
매우 좋은데? 사람들 좋아할 것 같고.
엄청 뭔가 대중적인 맛.
어, 한국 사람들 좋아할 맛.
약간, 약간 감자탕 막 먹고 땀 쭉쭉 빼고 이런 느낌인가?
음. 맞아. 근데 난 매콤함이 적절하다고 보거든. 수업 때도 매운맛과 뭐 짠맛 것들로 상업성, 대중성을 잡는다.
어, 그렇게 따지면 매우 대중적인 거지.
어, 난 그래서 사람들이
입이, 입이 얼얼할 정도.
매운 떡볶이 먹고 싶을 때 약간 스트레스 받았을 때.
어,
사람들이 좀 마라탕 좋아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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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느낌이다.
자극을 찾잖아 또 우리 한반도 사람들이.
그지?
아니면은 조, 졸이는 시간을 조금 더 가져간다던가 이런 식으로.
향신료를 좀 덜어야 돼.
어, 나도
덜어내도 좀 달라질 것 같아.
좀 덜고 조화를 조금 더 찾는
근데 향신료의 맛은 좋아. 독특하게 나는 게 되게 좋긴 해.
그리고
다들 너무 잘 만든다. 나 안 해도 될 것
야, 너 발 빼지 마라 진짜. 얘, 얘, 야, 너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아니 메뉴가 두 개 나왔어 벌써?
대단하다 대단해.
여기까지 먹으면 세 개 나오겠지. 민채 드라이크 하면 네 개나 나와. 굳이 그냥 하긴 할 건데.
아, 약간 부담되네.
그래?
아니, 내, 내가 할게.
일단 이것도 비건이고 나는 감칠맛을 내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어. 이거는
괜찮지?
음.
이거는 약간 감칠맛의 히든 재료가 하나는 채소를 먼저 썼어. 두 번째 감칠맛은 기름, 튀김. 세 번째는
어. 튀김이랑도 잘 어울려.
진짜.
튀김 없이도 저 카레 자체가 맛있어.
맞아.
나 버섯은 너무 맛있다.
난 당근도 너무 맛있어.
음.
달달해서.
음, 난 오히려 당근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나도 당근이 제일 맛있어.
자기 맛이 좀 약해서.
민채 당근 안 섰네? 그래서 이거의 치킨은
음. 아니 한 판에 세 개를 같이 주는 거야. 음. 밸런스 엄청 좋은데. 달짝지근 어.
이 매운 거랑 이게 다 맛있긴 해.
음.
약간 약간 고소한 느낌이 강하다.
응, 약간 세 개 같이 먹으면 맛있어.
응. 야, 이따가도 할 거야.
야, 너네
아니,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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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먹을 수 있는 거야.
대단하다 진짜.
<laughs> 그지? 단 거 먹다가 단짠에다가 어, 고소한 것도 먹고.
그러면 매운데?
음.
야, 진지하라고 했잖아 그냥. 그 말에 어떤 비웃음이.
아니 키가라고 키가.
아니 끼니가 중요한 게 아니라 카레를 중요한 거야. 끼니가
손 들고 말하라.
왜요?
손 안 들었어.
자, 여기 말하는 다람쥐 잡아야 말할 수 있어. 말하는 다람쥐.
도망가 도망가게.
말하는 다람쥐 잡아.
했어요.
예, 예.
그래서 같이 떠드시면 되고요.
밥이랑 떠들어하게 했구나.
떠드셔.
다시 다시 나 못 들어.
다시 하라고?
유튜브로 봐.
그럼 되겠다. 이거 조금 세긴 했어.
지방방송 어라.
날개.
너 말하지 마 너.
맛있다.
음, 맛있어. 맛있어?
음.
향이 좀 조금 뭔가 팍 들어가는 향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맛의 밸런스는 아주 좋고.
아이디어 뭐야? 아이디어 뱅크야?
밸런스를 위해서.
근데 꺼냈어.
나는
우리 모두가 오늘의
아 그럼 훈훈하게 끝내지 말고.
뽑아주려고 뽑아보려고 날라가.
우리 어떻게 살았냐고.
가드레이 한 번. 야, 후추 다 터졌다.
야, 이거 다 향신료지?
어.
카레 대폭발 현장이야.
여기서 살아나왔다니.
아, 아, 무섭네.
어.